충전 시에는 깜빡깜빡 빨갛게 되고요. 완충 시에는 전부 다 빨간 상태에서 고정으로 있습니다. 전원을 켜실 때는 옆에 빨간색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빨간색 버튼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시면은 아래 하단 부분 불이 들어오는 부분을 느끼실 거고요. 다시 한번 누르시게 되면 모드가 바뀝니다. 다시 한번 누르게 되면 모드가 바뀌어지고요. 다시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우측은 우측으로 잘 보시면 리모컨에 불이 들어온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누르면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누르게 되면 오른쪽으로 깜빡임을 보실 수 있어요. 다시 이렇게 누르시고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중앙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뀌고요. 그 다음에 레이저가 있습니다. 레이저는 누르시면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고요. 깜빡이지 않을 때는 보다시피 이렇게 빨간색으로 리모컨에도 고정이 되어 있고요. 깜빡거릴 경우에는 리모컨도 보다시피 이렇게 깜빡깜빡거립니다. 그 다음에 전원을 끄실 때는 똑같이 아까 누르셨던 부분을 길게 눌러주시면 서서히 꺼집니다. 15LED USB 충전 후미등이었습니다.